여유롭게 카메라 꺼내시고 여유롭게 준비하세요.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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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직 여유롭게 준비하시고. 네. 네. 그럼요. 아직 네, 여유롭게. 네. 모두 지금 이제 하고 싶어요? 네. <laughs> 네. 그러면 네, 우리 김이담 배우가 오늘 마지막 공연이라 네, 무대 인사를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 미오 프라텔로에서 써니보이, 리차드, 플로렌스, 미겔레, 조지, 그리고 나탈리아, 플로렌스 역할을 맡은 배우 김이담입니다. 어, 제가 드디어 드디어 마침내 어, 이렇게 막공 날을 먼저 어, 형들보다 먼저 맞이하게 됐는데요. 아, 정말 이 작품을 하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요. 진짜 많이 배웠고요. 형들한테도 행복했습니다. 어, 특히 진짜 어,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더 즐겁게 때로는 오바도 하고 막 그렇게 행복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오늘까지 이렇게 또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도 계속 미오 프라텔로는 하니까 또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정말 재밌더라고요. 그 분장실에서도 형들 하는 거 지켜보면 같이 계속 하고 싶고 그런데 또 이렇게 네 그렇게 됐습니다. 네. 어, 그동안 미오 프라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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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화요?
아, 그동안 어, 저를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오 프라텔로와 이 대현이 형, 호승이 형, 정민이 형, 뭐 또 뭐 도빈이 형, 영수 형, 창용이 형, 다 형이에요. 어, 그 또 어떤 형이 있죠?
우리 형.
아, 네? 풍래 형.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찾아올 동현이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 그거는 아직 아, 아닌가? 아, 지용이까지. 네. 어, 비밀인가?
아, 비밀 아니에요.
아니, 아니죠? 아, 죄송합니다.
네, 비밀 아니에요.
말 조심하고 있었어요. 네. 네. 아무튼 아, 정말 오늘까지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니, 박수는 마음껏 쳐, 쳐드릴 거예요, 당연히.
아, 이게 아, 네, 아니, 아, 저는 끝났는데 이게 끝난 것 같지 않아서 좀 당황했습니다.
막 그 마음이 막 그, 그럴걸요? 아, 그랬구나. 아, 네. 뭐 한 번, 한 번 더, 더 해요, 그러면. 네.
한마디 더 해도 될까요?
네, 그럼요. 열 마디 더 해도 돼요.
맞아요.
사실 다 끝났지만 한마디를 더 해야 된다면 예, 말씀해드린 게 인지상정.
뭐라고? 갑자기 사자성어?
어, 여러분들 어떻게 집에 가기 싫지 않으세요? 네! 그러면 빨리 지금 다시 전원을 끄시고 주머니에 넣으세요. 자, 오 초 드릴게요.